안녕하세요. 작곡가 조영화입니다. 지난 음악 재능 영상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개인적으로 문자 메시지도 많이 받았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당연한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작곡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작곡을 바로 해보는 영상을 만들까 하다가 그래도 꼭 한 번은 언급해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먼저 만들게 됐어요. 작곡의 원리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음들로 하는 겁니다. 또 현재 떠오르는 음이 없다면 내가 원하는 음을 찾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머릿속에 음들을 떠올리는 능력이 향상될 수 있을까? 또 작곡을 하기 위해 어떻게 하면 음을 찾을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작곡 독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작곡 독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음악을 다양하게 듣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음악을 직접 해보는 거예요. 듣고 해보기. 간단하죠? 그럼 먼저 음악을 듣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볼게요. 음악 듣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음악을 별 생각 없이 듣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쉽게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음악적 지식 없이 막연하게 음악을 감상하면 작곡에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꼭 어떤 지식을 갖고 깊은 분석을 해야만 음악적으로 성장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음악을 들어도 우리의 무의식은 그 음악을 익히게 되어 있어요. 마치 우리가 아주 어릴 때 아무 생각 없이 부모님의 대화를 통해서 언어를 익힐 수 있었던 것처럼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악을 즐기면서 듣는 바로 이 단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음악을 이성적으로 습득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자체를 감각의 단계로 익히게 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듣는 관점을 세분화해서 듣는 거예요. 음악을 악기별로 듣는다든지 파트별, 멜로디, 화성 진행 또는 뭐 믹싱 스타일, 가창 스타일 등등 들을 때 한 가지 요소를 집중해서 깊게 듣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음악에 사용된 기법을 보다 깊게 생각할 수 있게 되겠죠. 세 번째는 놀랍게도 시간을 갖는 거예요. 음악을 듣지 않는 거예요. 이건 특별히 언급하지 않아도 우리가 이미 잘 하고 있는 거죠.
쉼표도 연주에 포함되듯이 음악 듣기도 쉼표가 필요하거든요. 다양한 음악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의 음악을 깊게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백을 가져서 우리의 귀와 머리를 충분히 쉬게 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무조건 열심히 듣는다고 해서 음악이 잘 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일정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오늘 안 들렸던 음악이 내일은 들릴 수 있고 또 내일 안 들렸다면 일주일 뒤 혹은 일 년 뒤에 들릴 수도 있어요. 지금 음악이 잘 안 들린다고 해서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음악을 직접 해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것도 세 가지로 나눠볼 건데요. 첫 번째는 그냥 내 마음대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난 음악을 배운 적도 없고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만들라는 걸까? 음악을 배운 적이 있든 없든 내 방식대로 만들고 싶은 대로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은 나중에 나만의 음악을 만드는 중요한 씨앗이 되고요. 또 내 마음대로 만들어보는 이 도전과 실패가 나의 작곡 바탕에 충분하게 있어야 제가 다음으로 언급할 방법들을 보다 소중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두 번째는 기존 발표된 음악을 익히는 거예요. 여기서 익힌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악보나 가사를 보지 않아도 그 음악을 상상할 수 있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려면 많은 반복 학습이 필요하겠죠. 세 번째는 기존 음악을 벗어나는 거예요. 기존 음악을 익히고 또 그 테두리에서 벗어나는 연습을 통해서 나만의 음악으로 가깝게 가보는 겁니다. 작곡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들은 제가 지금 언급한 이 틀 안에 모든 게 들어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작곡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중 음악 듣기는 그 첫 번째, 다양한 음악을 편하게 즐기며 듣기. 두 번째, 한 가지 음악을 한 가지의 관점으로 깊이 있게 듣기. 세 번째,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기. 오늘 안 된다고 포기하지 않기. 그리고 작곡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중 음악 만들기는 첫 번째, 무작정 내 마음대로 만들어 보기. 두 번째, 기존 음악을 익히기. 세 번째, 기존 음악에서 벗어나기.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저는 앞으로 유튜브에서 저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누구나 작곡하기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은데요. 앞으로는 지금 제시한 작곡 방법론의 테두리 안에서 보다 깊은 방향을 제시해드리고 또 가능하다면 참여자분들의 음악을 같이 감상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싶습니다.
오늘은 작곡 독학에 대해서 정리해봤어요. 다음 시간은 대학에서 하는 작곡 수업과 작곡을 배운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요. 그 다음 시간은 실제로 작곡을 해볼 수 있는 작곡 방법론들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정말 누구나 작곡하는 게 가능할까? 가능하게 해볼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hat you wanna do now? Should we head back to my place? When you give me that smile, think my heart's turning up the pace. I don't care about what we do if I get to be with you. What you wanna do now? What's to be afraid of when we're young, stupid, and in love?